어, 어, 어때요, 선생님? 괜찮아요?
뭐야?
계란 후라이. 밥 먹고. 아, 밥 먹고. 엄마 밥만 먹고. 응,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음. 아, 뽀뽀? 까꿍! 하나, 둘, 셋. 까꿍! <laughs> 이거 운전 잘하네? 너무 빨리 가고 있어요. 멈춰요. 자, 미소를 잡으러 간다. 어? 아, 심장이 아파요. 여기 가야 했어요. 야. 어, 어, 어때요, 선생님?
응.
괜찮아요? 아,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선생님.
뭐야?
안경. 귀요? 귀 이렇게? 아, 아, 어때요, 쌤? 괜찮아요, 쌤? 짜장면이 왔어요? 갔다 올게. 찌랑. <laughs> 엄마가 수박 준비했어. 찌야. 아, 맛있겠다. 자, 그럼 엄마도 간만에 배달 짜장을 먹어보겠어. 두 개를 부어봅니다. 후후.
엄마!
맛있겠지? 자, 여기에 미소야 고춧가루를 칼칼하게 넣어볼게요.
너무 뭐야?
응, 그거 엄마 먹을게. 흘린 건 다 엄마 거. 야, 진짜 맛있겠다. 미소 수박 맛있게 먹어. 어린이집에서 밥 먹었으니까 수박이 또 잘 땡길 것이요. 오, 많이 많이 펐어, 엄마. 그치? 우와. 히야. 계란 후라이.
뭐야?
계란 후라이. 자, 요거 이렇게 터트리는 거야, 미소야. <laughs> 터졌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싸서 먹는 기요. 우와. 음. 진짜 맛있다, 미소야. 음.
미소 탕수육 좋아하잖아. 먹으면 먹어, 미소야. 응. 이거? <laughs> 음. 아, 뽀뽀? 음, 고맙습니다. 닦아줄게. 자. 후. 어. 예. 여기에 짬뽕 해물을 올렸어. 음. 음. 맛있어 보인다. 후. 음. 음.
또 뭐?
그거 먹을 거야? 와, 또 큰 걸로 집네, 그 와중에. 응, 응. 아니야, 먹으라고. 이렇게. 아우, 그 잘 먹네. 아, 그거 귀찮아. 그 와중에 귀찮아. 오케이, 알았어. 자, 뺐어, 뺐어, 뺐어. 뺐어. 이게 엄마 부어 먹고 싶은데 사실 너 때문에 못 붓는 거야, 맨날. 네가 좋아하니까. 몇 개만 그럼 담가놔도 돼? 엄마? 응, 담가놓을게. 이렇게 담가놔야 또 이렇게 바삭한 거랑 다르게 또 소스가 잘 버무려지거든.
좋았어. 그래서 짜장면을 살짝 올리고.
어, 뭐야?
짜장면, 이거 짜장면이야. 나중에 미소 크면은 너도 진짜 좋아할 거야.
뭐야?
짜장면이랑 탕수육.
뭐야?
응, 짜장면이랑 탕수육이야. 응, 응, 응.
엄마야.
왜? 왜? 나오고 싶어서? 잠깐만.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내려놔. 내려와. 응. 놀고 있어, 그럼. 응, 놀고 있어. 엄마 좀 천천히, 응, 천천히 먹을게. 이제 애기 아니니까 혼자 놀 수 있지? 엄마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고. 아, 밥 먹고. 엄마 밥만 먹고. 단무지 한 번은 먹어야지 않게. 왜? 잠깐만 기다려봐. 그럼 이거 한 입만 먹고. 응? 잘 놀고 있어. 맛있지? 응, 그렇게 먹는 게 미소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딴 거, 딴 거 줄게. 딴 거 기다려봐. 미소야, 미소 너 좋아하는 거. 아이고. 깎아? 깎아, 깎아, 미소야, 깎아. 깎아? 미소 깎아 여기 있네. 밥 많이 먹고 와서 배불러? 응. 좀만 기다려. 음. 여기다 올려. 여기다 주세요. 아. 응? 또 나올 거야? 아, 정말. 기다려. 아, 그래도 엄마 다 먹었어. 기다려, 기다려. 엄마 음료는 진짜 먹자. 잠깐만. 응? 미소야, 엄마랑 짠하자. 짠! 컵해. 엄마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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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캬! <laughs>
쏘영이랑 함께라면 더 맛있어 더 행복해. 미소야 가자 맛있는 세상으로.